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. 자, 해당 영상은 이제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관심테마 브리핑이고, 자, 지금 뭐 미국 선물 그냥 무난해요. 또 보합선이기도 하고, 우리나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은 흐름은 이제 코스닥은 좀 돌리고 코스피는 조금 하락하는, 근데 이제 방향성이 아직 좀 뚜렷하게 정해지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팔월이 거의 다 지나가고 하는데, 이후에 지금 NVIDIA 실적 발표 나오죠. 어, 해가지고 NVIDIA 이후, 그 다음에 구월 달에 지금 당장 좀 뚜렷한 건 없는데 구월 시황에 영향 줄 수 있는 건 일단 금리 인하, 어, 이벤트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게 지수가 잭슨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반짝했다가 한 일주일 안팎으로 좀 하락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기는 했었는데, 과거에는 이번에도 좀 그 비슷한 흐름으로 갈지, 일단은 지수 차트에서 볼만한 포인트들은 삼천백 구간을 요 앞에 계속 저항이었고 지지 쌍바닥 구간 그래도 좀 버티면서 올라왔는데, 요 자리를 좀 다시 try하러 내려가나 아니면은 횡보 기간이 좀 더 생기는지, 이런 부분들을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황은 그냥 그런 것 같고, 어, 사실상 뉴스도 조금 시간 아까우신 분들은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오늘 뭐 특이하게 시장에서 이벤트, 뭐 재료 이런 거 붙은 게 거의 없다 보니까, 어, 있던 테마에서 붙는 뉴스 정도이지 추가적인 뉴스는 없거든요. 어, 테마 자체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뉴스가 거의 없어서, 자, 그냥 가볍게 생각해 두시면 좋은 게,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 커지니까 외국인 코스닥 순매수 쑥 늘었다. 이번 달에 삼천억 사들여서 올 최대, 지금 이틀 연속 사기는 했어요. 어제 삼천억 사고 오늘 천오백억 해가지고 매수가 조금 붙죠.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 오늘 양매도가 이어지긴 했는데, 요 흐름이 뒤에 어떻게 갈지, 음, 해가지고 우리는 항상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되는 게, 코스닥이 오른다 싶으면은 대표적인 게 일단 바이오 섹터가 있고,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어제 오늘은 좀 로봇이 부각되긴 하는데, 로봇은 아, 테마가 이게 엄청 좀 강하다라는 느낌은 조금은 거리감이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로봇 테마가 어제 이어서 오늘 움직였는데, 어제는 뭐 그럴 수 있어요. 노란봉투법 이슈, 거기다 이제 NVIDIA 재료 발표. 근데 오늘 움직인 거는 사실상 로봇에 좀 갑자기 추가적인 재료가 붙어서 더 힘을 준 케이스죠. 그리고 이게 완전히 로봇이라기보다 오늘 움직인 것들은 좀 스마트 팩토리 키워드도 좀 많이 껴있다 보니까 로봇 테마가 어제 이어서 오늘도 좀 엄청 메인, 그냥 주도 테마냐 아니냐를 따졌을 때는 주도 테마였는데, 여기서 이제 주도주급 종목이 오늘도 빵빵하게 있었냐 라고 했을 때는 오늘 로봇은 저는 좀 갸우뚱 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로봇 테마 같은 경우에는 에스피시스템, 에스엠코어 요런 시총 거래대금도 보시면은 시총도 천억이 안 되고 거래대금도 오백억, 천억도 안 터진 그런 종목들이 힘을 좀 많이 줬어요. 푸른기술도 시총 천억 안 되고 대금 한 천사백억. 그래서 로보티즈랑 그 누구야, 어... 어디 갔어? 원익홀딩스, 요것들이 이제 대금이 사천억, 삼천억이 좀 붙기는 했는데, 어, 로보티즈는 어제 대장이었죠. 그 다음에 이제 원익홀딩스는 오늘 시장에서 대금 붙이면서 차트 관점에서 좀 움직이긴 했는데, 다른 종목들 좀, 어, 잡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금 많이 안 붙으면서 한 천억도 안 터졌어요. 보시면 다 천삼백억, 오백억, 사백억, 칠백억, 오백억, 구백억, 구백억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인 종목들이 많아가지고 내일 시장에서 뭐 좀 장중에 새로 대금 같은 걸 붙일지 모르지만 오늘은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상 주도 테마에서 주도주가 빵빵 등장할 때 그게 좀 제일 매매하기 쉽거든요. 네, 그런 느낌은 아니었고 오늘 주도 테마는 맞았지만 주도주가 빵빵 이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바이오 섹터는 뭐 좀 각자 도생하는 부분도 있고, 알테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그 코스피 이전 뭐 내용 하나 돌아다니던데 내용을 좀 봤을 때는 어, 뭐 내년 넘어서 좀 뒤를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것 때문인지 얘가 좀 쫄쫄쫄쫄 좀 내려오기는 했는데 알테는 어차피 구월 달에 재료가 있고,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 이차전지 쪽을 한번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. 근데 이제 오늘은 수급이 좀 명확하고 그러진 않았어요. 어제는 이제 바이오 섹터랑 로봇 섹터가 좀 뚜렷하기는 했거든요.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뭐 팔백팔십억, 오늘 백육십억, 로보티즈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수급이 사백억, 삼백오십억 기간 이런 양매수 좀 이어지고 있는데, 일단은 코스피에선 일조 넘게 팔아치웠다. 요게 이제 뭐 뒤에 좀 바뀌는 구간이 있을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내일은 뭐 특별한 일정은 없는 것 같고, 어, 이 대통령 필리 한화조선소 시찰 예정인데, 오늘 정상회담에서 일단 트럼프가 뭐 한국의 조선 뭐, 뭐 살 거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지만 일단 아홉 시 이후에 수급 패대기가 좀 나왔죠. 그래가지고 요거는 뭐 그냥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트럼프는 요게 뭐 같이 가고 그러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. 밴스 부통령이 갈 수도 있다라는 뉴스가 돌기는 했는데 뭐 확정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것들, 그 다음에 목요일날 아침에 NVIDIA 실적 발표 이후에 움직임 한 일주일 정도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 NVIDIA 실적 발표를 통해서 그 안에서 이제 에이아이 섹터에 대한 투자 방향성이 아직도 좀 계속 강세가 이어지고 있고 뒤에도 이어질지, 아니면은 아, 이 정도면 일단은 좀 단기적으로 뭐 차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피크 아웃 좀 만들고서 좀 힘을 뺄지, 그리고 NVIDIA는 힘을 뺀다면은 반도체 관련 섹터들 다 같이 움직이는 것도 있겠죠. 정확히 말하면 반도체뿐이 아니라 에이아이에 들어가는 모든 분야들이랑 같이 좀 연동이 되는 건 있어요. 예를 들면은 뭐 그 데이터 센터 키워드, 그 다음에 그게 좀 더 넘어가면은 뭐 에너지 공급이라던가 뭐 전력망 이런 것들까지 엮일 수는 있기는 한데, 일단은 NVIDIA는 좀 중요하기는 합니다.
자, 그다음에 이제 정상회담은 뭐 별 내용은 좀 없었던 것 같고, 정확히 말하면 내용은 있었는데 시장에서 미리미리 좀 움직여서 그런지 뭐 크게 좀 부각이 되진 않았어요. 대신에 이제 알래스카 합작 투자랑 이제 대북 이런 것들, 북한의 대화 언제 좀 시작되나 계속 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, 알래스카 합작 투자 이거는 조금 어, 이전에 관세 협상 때는 제 기억인데, 저번에 관세 협상했을 때는 엘엔지 수입을 늘린다였지 알래스카 관련해서 뭐 투자하거나 조인트 벤처 얘기는 없었거든요. 어, 제 기억엔 그래요. 근데 결국에 이제 관세 협상 했을 때, 근데 이제 갑자기 좀 트럼프가 정상회담에서 알래스카 합작 투자, 뭐 조인트 벤처 설립 내용을 언급을 했었죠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오늘 하이스틸이랑 넥스틸 이런 것들 한 번씩 좀 반짝반짝하고 튀기는 했는데, 이게 좀 트럼프가 언급하다 보니까 뭔가 물밑에서 협상이 있었는지, 어, 일단 정부 발표에서는 제 기억에는 알래스카는 어, 그냥 엘엔지 수입만 늘린다 요걸로 기억을 하는데, 일단 트럼프가 요번에 알래스카 합작 투자 언급을 공식적인 자리에서 꺼내기는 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뒤에 실제로 갖다 뭐 뒤에서 물밑 거래가 있었으면은 합작 투자 같은 거 뭐 설립한다 뉴스 나오나 그렇게 엮이면은 관련 종목들 또 부각이 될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웨스팅하우스 합의 재개정 가능성 시사, 요게 이제 그 원전 관련해서 한수원이랑 이제 웨스팅하우스 뭐 만남 좀 무산됐다 이런 내용이 있기는 한데, 산업부가 미국 에너지부와 논의 예고 내용이 좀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논의에 좀 착수를 했다라는 내용이 있고, 뭐 불공정 계약에 대해서 재협상 가능성 구체적으로 밝히기는 어렵지만 일단은 협력 채널이 좀 공고화 될 것으로 보고 있다. 그 미국 에너지부 장관이랑 우리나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요 내용이 좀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어, 뒤에 어, 계속 그 한수원이랑 뭔가 협업 키워드는 좀 살아있겠구나 라는 부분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거는 이제 또 갑자기 탁 하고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는 지금 이제 방향이 한번 좀 정해져야겠죠. 한 이 주 안팎이라고 했으니까 일주일 지났고 뭐 다음 주가 될지 다다음 주가 될지 모르지만 트럼프가 이제 액션을 취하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분위기 그대로 가면은 일단은 우크라이나한테 힘을 실어주는, 러시아에 대해서 뭐 좀 실망했다, 푸틴에 대해서 뭐 이런 언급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지금 러시아가 계속 액션은 똑같습니다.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정당성 없기 때문에 뭐 재선, 대선을 다시 치르고 하든 그 다음에 와라 뭐 이런 내용이기는 해요. 그래가지고 그 부분을 트럼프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일단은 중요한 결정을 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어요.
자, 그래서 아직은 뭐 좀 기싸움 느낌이기는 한데, 어, 아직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젯슨토를 출시했고, 나머지 이슈들이 그냥 어, 밋밋하거든요. 오늘 폴더블 관련 주들도 움직이긴 했는데 뭐 사실상 엄청 임팩트 있는 뉴스는 없었고, 자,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는 음식 배달시키고 뭐 저작권 거래, 은행권들의 실험, 속도전, 농협은행, 신한은행, 뭐 음식 배달 결제 활용 이런 내용들이 슬쩍슬쩍 좀 붙습니다. 그리고 에스티오 법안 이런 것들 재료가 좀 기다리고 있기는 한데, 에스티오는 우선 핑거, 갤럭시 시리즈, 뭐 K옥션 이 정도를 좀 체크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은 아직은 조금 뒤에 시월달 재료가 좀 더 중요하지 않나 싶은데, 이런 게, 어, 결제 같은 것들 실제로 좀 도입된다. 어, 테스트이기는 하죠. 아직은 실험이니까. 그래서 내용을 봤을 때 당연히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공식적으로 발행되고 그건 아닌데, 자신들의 이제 그 네트워크 안에서 뭐 좀 추가해가지고 운영하는 그런 것들을 좀 테스트하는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뭐 실생활 좀 스며들어올 수 있는 그런 포인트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은 뭐 좀 오늘 또 시원하게 밀리긴 했는데, 어, 조금 더 시원시원하게 하락을 하면은 저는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일단은 그냥 뭐 뉴스 뭐 나중에 튀어나올 수 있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, 차트 관점에서 어, 조금 포인트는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당장보다는 조금 기다림이 더 좋을 것 같고, 에스티오 키워드들, 뭐 스테이블은 뉴스가 갑자기 붙을 수 있는 거는 인지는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로봇 같은 경우 현대차 오늘 이제 미국의 투자 그 키워드랑 이제 로봇들 같이 좀 부각이 됐는데, 휴머노이드 로봇 하반기 생산 현장 투입, 오늘 이제 부각됐던 것들을 뒤에도 좀 생각을 해둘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볼리 언제 좀 출시하나 이런 것들, 테슬라 옵티머스 재료들이 계속 있고, 그래서 뉴스들이 그렇게 있진 않아요. 오늘 그냥 딱 정리하면은 내일도 볼 거는, 아, 로봇 테마가 어제랑 오늘까지 좀 세기는 했는데, 솔직하게 이 재료가 그냥 오늘 현대차에서 추가적으로 투자 내용 나오면서 거기다 뭐 로봇 투입 뭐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부각된 거고, 어제 로봇 테마가 오늘까지 강하게 이어졌다라는 흐름이랑은 좀 다르거든요. 추가적인 재료가 붙었는데 그게 온전히 완전 로봇이라는 느낌보다는 스마트 팩토리 플러스 현대차 계열의 이제 로봇 이런 키워드이기는 해요. 그래도 일단은 시장에 테마가 없다 보니까 좀 강한 포지션이었기 때문에 내일도 일단 볼 거는 같고, 원전은 또 심심하면은 뭐 이슈 붙일 수 있지 않나. 그 다음에 뒤에 갑자기 좀 재료 붙을 수 있는 거는 에스티오랑 스테이블 코인, 요거 외에는 어... 그렇게 좀 땡기는 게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로봇 같은 경우에 사실 로보티즈랑 이제 원익홀딩스, 저는 얘네들은 아마 내일도 일단 좀 체크를 해볼 것 같거든요.
오늘 뭐 에스피 시스템이랑 그러니까 에스엠코어 이런 것들이 상을 가기는 했는데, 그래도 본다면은 저는 요쪽이랑 이제 뭐 하이젠, 원래 예전에 좀 강호들 있죠. 로보티즈, 원익홀딩스, 클로봇, 그 다음에 뭐 이제 하이젠. 그래서 뭐 차트에서는 요런 자리는 좀 또 지켜줘가지고 원익홀딩스도 조금 더 가면 흐름은 또 위치도 괜찮기는 해요. 그 다음에 얘는 좀 눈이 가는 게 뒤쪽에서 거래대금이 계속 증가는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익홀딩스랑 이제 로보티즈는 어제는 얘는 좀 주도주급이지 않았나 싶은데, 뭐 또 꾸역꾸역 십만 원 round figure는 좀 지키는 흐름이다 보니까, 그거랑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당연히 로봇에서 뭐 이제 좀 형님격이기 때문에 얘는 무너지면은 안 돼요. 나머지 애들이 같이 움직이려면은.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조선에서 오늘 한화오션이나 에이치제이 뭐 이런 것들은 좀 패대기 나오고 했는데, 삼성중공업은 위치도 좀 눈이 갑니다. 이만 원 round figure 이런 자리 돌파하면서 오늘도 흐름 그래도 양봉으로 유지를 했죠. 대금도 좀 많이 붙고, 그 다음에 기관 애인이 지금 연속적으로 계속 사고는 있어요. 오늘은 이제 뭐 조선주들 전체적으로 좀 힘이 빠졌는데 그 와중에도 얘는 이렇게 수급 좀 들어오는 모습. 그래서 요거랑 이제 뭐 원전에선 두에빌, 어, 비에이치아이 얘는 이제 오늘 또 신고가 한번 또 돌파를 하고, 하, 진짜 강하네요. 얘는 실적 기대치, 그 실적 베이스로 갖다 지금 올라오고 있는 포지션인데 상당히 센, 어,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거랑 나머지는 또 뭐 빈다 싶으면 이제 개별주, 신규 상장주들 한 번씩 좀 반짝반짝 하는지 그렇게 볼 것 같네요. 지금은 좀 특이하게 볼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제 뭐 바이오, 에이비엘 바이오는 뭐 신고가 올라오고 다른 바이오주들 뭐 수급 들어오나 이 정도이다 보니까 시장은 좀 개별주 장세로 넘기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내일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, 영상 항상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